안녕하세요. 행운타일입니다. 구독자님들 2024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번 영상은 일산의 욕실 바닥 타일이 들떠서 작업한 내용을 영상으로 올려보겠습니다. 시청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립니다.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욕실이 이렇게 두 줄이 위로 완전히 들떠갖고 솟아 올랐어요. 타일을 제거하다가 생각나서 잠깐 영상을 찍었던 겁니다. 지금은
이렇게 여기 평인데 이렇게 솟아올랐어요.
타일이 위로 많이 솟아 올라가지고 그 안쪽에 샤워부스 문이 있는데 이 문이요.
이렇게 하고 문이
문이 안 닫혀요.
안 닫혀. 이렇게 솟아오른 겁니다.
자, 이런 상황에서 의뢰가 들어와서 가서 작업한 내용입니다. 전체 바닥 다 철거하고 재시공을 요구를 했었고 그 변기까지 다 제거를 했습니다. 탈거를 다 했어요. 자, 그래서 바닥 타일을 철거를 하고 그 다음에 바닥에 있는 압착 시멘트까지 다 제거를 했습니다. 지금은 코너 부분 매지를 제거하는 모습입니다. 코너 부분 매지 제거 안하고 그냥 했다가는 옆에 타일이 벽면 타일까지 이빨이 다 나가요. 그래서 코너 부분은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. 지금은 이제 저기 압착을 다 제거하고 그라인더로, 샌딩 그라인더로 지금 바닥을 샌딩하는 작업입니다. 압착 시멘트가 조금씩 남아 있어서 이거 샌딩 작업 안 하면은 단차 맞추는 거 하고 구배를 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 샌딩 작업이 선행이 되어야 됩니다. 그래야 일하기가 편해요. 그래야 단차 구배 같은 거 다 맞춰야 되고. 그래서 번거로워도 이런 작업이 진행이 돼야 됩니다. 벽면 하는 것보다 바닥은 훨씬 더 시간이 많이 걸리고 힘듭니다. 지금 샌딩 작업까지 다 끝나고 지금 방수 작업하려고 준비 중입니다. 지금 방수 작업. 자, 이렇게 지금 보는 것처럼 방수 작업까지 끝났습니다. 여기는 작업이 이틀 걸렸습니다. 바닥 타일 한번 시공하고 그 다음날 변기를 앉혀야 되니까 그 양생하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, 지금 이제 바닥 타일 준비를 하려고 지금 뭐 레이저 띄워놓고 가네 잡고 지금 유가 지금 그리는 중.
육가 쪽 먼저 시공을 시작을 했습니다. 그쪽에서 기준을 잡았으니까요. 자, 이렇게 해갖고 변기를 다시 재시공하고 전체 타일까지 완전히 시공이 완료된 상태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좋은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